여러분 안녕하세요. 현신과 내린 유튜브 제삼 탄입니다. 이것은 eyes란 게임인데요. 제가 어제 이거 무서워서 꺼버렸죠. 그러면 오늘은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아유, 내리님 얼른 안 드시고 뭐하세요?
저도 할게요.
얼른 틀어요.
저도 할게요. 이제 와서 무슨 소리야?
아, 인팔님도 하는데요.
아, 폰이 너무 커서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노멀 어려워요. 노멀 어려워요. 노멀도 어려워요. 캔슬도 어려워요. 회를 삼십 개 먹어야 되는데 더 어려워요. 특히.
꺼지직.
내리님, 얼른 트세요. 정식 유저가 될 초짜 우리 그 인팔님도 내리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멀티 아니잖아요.
아유, 그래도 해요. 그래도 또 우리가 멀티 전문은 또 맨날 멀티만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아, 알겠습니다. 저희 딱 이것만 하고.
그래도 같이 하면 뭐 그게 멀티죠. 얼굴 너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누구보다도 짱이요. 아,
아, 저 하기 싫.
원래 해줘. 이거, 이거 캔슬로 바꾸셨어요, 누나? 캔슬로 바꾸셨네.
나.
그러면 누가 더 먼저 깨는지 보겠습니다. 아, 그럼 여러분, 그럼 캔슬로 누가 먼저 깨는지 시합을 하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이거 어때? 누가 더 먼저 키웠나?
아, 키, 오케이. 스타트!
아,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임팔님도 얼른 들어오세요.
아,
아, 임팔님 겁쟁이.
폰이 커서 무서울 것 같아요.
아유, 뭐, 뭐, 속상인 거, 또 아이고 또 귀엽죠?
맞아요.
키를 먼저 찾아요. 그러면, 키 찾았어요.
키는 뭐 알고
키는 일정 확률로 또 스폰되거든요, 이 층에. 그리고 처음 시작할 때는 귀신이 안 올라와요.
진짜 무서워. 나 꺼버리고 싶어.
어머님 겁쟁이 인정해야죠.
나 겁쟁이 많아.
아싸, 키 제가 이 네 개는 있는 것 같네요. 키 제가 먼저 찾았어요.
와, 진짜. 아, 짱 무서워.
원래 긴 지하에 있어요.
나 삼 층에 있어.
아예 원래 그 스폰되고 이 층에는 잘 안 올라와요. 그 이 층에서 여기 한 그 기둥방 있잖아요. 귀신 들어오는 방에 들어오면 딱 그때 들어와요. 걔는. 아, 아니, 아니.
아.
아, 전 귀신 올라오고 있어요, 이 층에.
너 지금 나도 딱 거긴데? 어.
딱 올라오고 있어요, 귀신. 그 또 귀신 들어와요.
여긴 귀신 안 오겠지?
그럼 딴 데, 딴 데로 가요.
나 겁쟁이. 나는 겁쟁이. 나 겁쟁이 인정.
아, 승현이 지셨어요. 귀신 조용히 해야 돼요. 아, 그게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온다고 짜샤. 헷갈렸다, 그 방하고. 그거 안 들어와, 진짜.
아니야. 아, 너무 무서워. 나 공포게임 못하겠어.
아, 승현아, 진짜 안 들어와, 그 방에.
아, 그래서 좀 걱정이야. 그러니까 알아야
아, 인정합니다. 지금 제가 여기 있거든.
무서워.
지금 이, 제가 이 티비방에 있다가, 어, 됐네요.
<laughs>
귀신 삼 층으로 갔네요.
어떻게 알아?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딱 여기 하면 이 층에서 딱 소리가 나오거든. 근데 삼 층으로 갔어요.
그럼 지하실에 가면
아니야. 아, 음, 개 좋네요. 삼 층에서 내려오고 있어요. 있어요.
나 뒤 보고 있어.
여기 문 앞에 있어요, 문 앞에. 지금 거기 있어요. 지금 앞에 있는 방이, 저기 방이 있는데 저기 앞에 있는 방이 또 아이템이 많은 대신에 귀신이 또 들어오는 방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간 것 같아요. 이렇게 먹었으니까 노말이 열두 개만 먹으면 되거든요.
형아, 이거 형아, 형아 같으면 그거 아침에 자, 밤에 자가지고 아침에서 그거 두, 아,
어, 간 거 같네요.
아 무서워서 뒤질 것 같아.
어, 왔어요. 이 방은 못 들어와요. 귀신 오실 때가 됐는데 왜 안 오시죠?
어떻게 알았어, 있는 거? 그래.
딱 물건이 흔들려.
아, 맞아, 맞아, 그거.
딱 하면 귀신이 물 흔들리고 아주 가까이 있을 때는 앞에 그럴 때 숨이 딱 떨려.
응.
그 소리가 중요해요, 소리가.
이거 또 소리가 중요해요. 이거 딱 무섭다 소리
같은 층에 있을 땐 물건이 흔들리고, 밖에 있을 때는 소리가 움직.
이렇게 숨소리가 거칠어져요. 이거 또 소리가 중요해요. 무섭다고 소리를 꺼버리는 순간 게임 끝납니다.
그래요, 저 겁쟁이에서 꺼버렸습니다. 그렇죠?
방금 귀신 소리 들렸죠? 아,
소리가 가장 중요해요.
아, 어떡하지? 저 방에 가야 되는데.
그,
간 것 같은데요?
아니요, 지하도 갔어요.
오, 나이스! 좋은 좋아요. 저 방에서 먹고 왔어요.
뭐?
귀신, 귀신 들어오는 방 먹고 왔어요. 그 한 거. 운이 좋은 거죠. 순간 너무 좋아서 귀신 소리 들려드릴게요. 지금 귀신 소리예요. 그럼 이게 저 방에 들어오면 되도록이면 귀신 안 보는 게 좋아요.
귀신이 좀 무서워요. 보면 나무에
갔나? 간 것 같은데요?
나, 네 귀신 볼래? 귀신? 귀신.
아, 지금 게스트, 그 또 게스트분이 어쨌든 게스트분 어지님께서 여기 계시는데요. 아, 어지님 게임 좀 나가주세요.
그래.
아, 진짜 또 귀신이 지하에 있으면 좋은데요. 보자마자 와요. 봐봐요. 캔슬도 이렇게 이 방에 나오면 귀신 딱 튀어나와요. 아, 진짜 싫어요. 주인공이 딱 뒤지는 거예요. 아니, 이게 원래 이게 뒤쪽에 여기 살던 이게 닌겐이 뒤, 뒤져가지고 그리고 제가 이 주인공이 또 돈을 가져가려고 나중에 밤에 와서 이렇게, 이렇게 사람을 고생하게 만들죠, 이 주인공은. 오 분밖에 안 남았네요. 어? 아,
이게 돼지가 너무 심하다.
이러니까 이 방에 들어오죠? 아, 무서워서 못 하겠어요. 어,
아니 도대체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이거
사람이 만들었어.
아, 그냥 스폰되지.
아까 전에 눈알 있었어. 여기 눈알 있는지 확인해봐.
없어요, 그때.
그러네.
아, 보기 싫어. 무서워 죽겠어요, 여러분. 아, 야, 흥파라. 그만 좀 해봐라, 진짜. 너무 그래. 아, 올라오고 있어.
형 누나 찾았어?
아, 음, 올라와. 아, 여러분, 귀신이요? 이번, 여러분, 제가 귀신이라도 보여드릴까요?
보여주세요, 보여줘.
잘 계세요.
되죠, 그냥 되죠.
귀신이라도 보여드릴게요.
깜짝 놀랄 거예요, 깜짝.
딱 있으면 귀신이 딱 찾아와요. 뒤졌습니다! 그렇게 가만히 있어요. 아! 그렇게 가만히 있으면 진짜. 귀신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뒤졌습니다. 이렇게 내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아유, 또 귀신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이렇게 시금치처럼 이렇게, 이렇게 조금 달랑달랑거리면서 네, 그럼 방송은 종료하겠습니다. 내일 보시죠. 여러분 건강한 즐겨찾기 따봉 부탁드립니다. 악동.